우리 같이 샵에서
수상소감
자, 하나, 둘, 셋. 하루 뒤에서 이미 준비했어.
모두가 마이크. 그러니까 모두가 의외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새봄.
네.
진짜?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이유 들어봅시다.
세상에 나
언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언니.
아니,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얘들아, 아니 근데 언니는 그 전에 만났어.
얘들아, 소연이가 보는 눈이 있어.
어?
네?
언니가 보는 눈이 정확해.
자, 그 보는 눈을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유, 마이크 마이크.
네.
그러니까 이유는 딱 처음에 연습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새봄이가 계속 눈웃음으로 나를 이렇게 이렇게 어, 언니 안녕하세요.
눈웃음 살랑살랑.
약간 이런 눈빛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아, 새봄이는 되게 나에 대한 이렇게 오픈 마인드가 열려 있구나. 이게 눈빛에서 나 전달을 받았단 말이야.
그래.
머리를 살랑살랑.
흔들어.
그냥 웃어준 것뿐이야.
근데
나 오랜만이야 들어와서 채빈 애교 너무 보고 싶어.
진짜? 그럼 시작한다. 응. 채빈아, 채빈 언니 아가씨, 나 그치? 알았어, 시작한다. 채빈 언니 애교 시작한다. 그러면 언니 일로 와. 그러면 나 저거 찌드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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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어. 오늘 찌드버거. 그럼 나 채빈이 찌드버거 따줄게. 찌드버거 주다.
채빈이 찌드버거도 사주고 감자튀김도 사줄게.
어, 진짜 고마워. 그러면 지금 같이 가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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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해야지. 앉아. 자, 다들 앉아, 앉아. 자, 다들 앉으세요.
아, 됐죠?
로하가 없어졌어.
미안합니다.
우승자를 가릴 수가 없어.
누가 애교시켜?
나 오랜만이야 들어와서 채빈 애교 너무 보고 싶어.
진짜? 그럼 시작한다. 응. 채빈아, 채빈 언니 아가씨, 나 그치? 알았어, 시작한다. 채빈 언니 애교 시작한다. 그러면 언니 일로 와. 그러면 나 저거 찌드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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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어. 오늘 찌드버거. 그럼 나 채빈이 찌드버거 따줄게. 찌드버거 주다.
채빈이 찌드버거도 사주고 감자튀김도 사줄게.
어, 진짜 고마워. 그러면 지금 같이 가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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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해야지. 앉아. 자, 다들 앉아, 앉아. 자, 다들 앉으세요.
아, 됐죠?
로하가 없어졌어. Hi. 오, 벌써 11명 들어왔어. 켜지자마자.
Hi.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 제목이 뭐지?
이 조합은 처음이지
하고서 썩소. <laughs> V앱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와.
지금 딱 저녁 시간이에요. 시간 보이죠?
네. 오케이, 오케이.
착한 사람만 보이는
착한 사람만 보이고. 너 왜 보이지?
너 왜 보여?
너 보이면 안
유채야.
<laughs>
벌써 300분이 들어오셨는데.
맞아, 머리 묶었어요.
귀여워.
유채도 머리 묶었는데 오늘 유채 되게 우리가 아까부터 했던 말 있잖아.
여러분, 여러분 하지 마세요.
해도 돼요?
뭐?
서련 선배님 닮았어요!
아, 맞아. 진짜 서련 선배님 닮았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아까 사진도 예뻐서 찍어줬거든요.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
맞아.
진짜 나중에 인스타에 올릴게요. 너무 귀여워.
세원이는 또 사진을 잘 찍죠. 금손입니다.
왜 난 안 찍어줘?
언니 찍어줄게요.
그래.
아, 약간 유채 너무 깜찍해가지고. 근데 저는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찍히는 것도 좋아하는데 저희 멤버들이 다 사진을 못 찍어요.
맞아. 저 진짜 사진 못 찍어.
진짜 다 똥손에 센스가 없어서 사진 막 흔들리고 각 다 틀려서 안 부탁합니다.
나 진짜 사진 못 찍어. 예전에 로원이한테 혼났었어요. 사진 못 찍어.
네, 언니 잘 찍을 것 같아.
난 잘 찍어. 나한테 한 번도 부탁한 적 없잖아. 이제 우리 둘이 오케이.
언니, 우리 둘이 합시다. 좋아, 좋아.
영혼을 불사지르자.
둘이 다 찍어주면 되겠다.
네.
그러면 이제 한 잔 좀 사람 들으셨으니까 인사할까요?
네.
둘, 셋 해주세요.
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네이처입니다. 인사를 이제 하네.
인사를 너무 떠드느라.
안 돼.
네. 네.
이것도 있잖아요, 언니.
오케이. 네. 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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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네! 이! 쳐, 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짙은 보랏빛 향기로 맘에 물들이고 높고 넓은 하늘에 저 끝까지 퍼뜨리네. 짙은 붉은 색상을 얼굴에 새기고 누가. 짙은 보랏빛 향기로 맘에 물들이고 높고 넓은 하늘에 저 끝까지 퍼뜨리네. 짙은 붉은 색상을 얼굴에 새기고 누가.